하데스님의 종목이고요. 폴라리스오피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 비중 들고 계시고 평단가는 5,380원, 목표가를 알고 싶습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 이 종목이 요새 추세가 나쁘진 않습니다. 오늘 살짝 꺾여 있긴 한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 양봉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전반적으로 어제 특히 AI 소프트웨어 단이 다시 한번 불이 붙었잖아요.
맞아요. 그러고 보니까 오늘 로봇도 그렇고 최근에 많이 소외돼 있었던 AI 소프트웨어, 로봇 이쪽으로 조금씩 반응이 돌아오네요.
맞아요. 맞습니다. 지금 여전히 바닥권에 놓여 있긴 하지만 그래도 바닥을 딛고 올라가는 건가라는 생각이 드는 시점인 것 같거든요. 지금 이 종목에 대해서 목표가 어느 정도로 설정해 주실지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폴라리스오피스입니다. 어떻게 보실까요?
그러니까요, 이제 우리 이 유창호 앵커 방송 좀 했잖아요. 어제 이 종목 마켓텐 오늘장 오후장 전략에서 언급이 들어간 어떤 섹터 얘기거든요. 좋아지는 게 되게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물론 지금도 신고가지만 그쪽이 신고가형 이렇게 금융주나 이렇게 신고가형 주식들은 챙기고 그런 얘기 좀 했잖아요. 그리고 움직일 때는 이제 바닥권에 있는 주식이 더 세게 움직인다 이런 얘기 좀 해줬어요, 여러분들한테. 근데 폴라리스는 바닥권은 아니죠, 이 주식은. 근데 이것도 어쨌든 AI니까 폴라리스 오피스는 보다시피 기똥차게 가다가 여기서 딱 꺾여서 밀리기 시작한 거고요. 우리 유창호 앵커가 좋아하는 악의 구렁텅이는 넘어갔고요. 이중바닥이 고점에서 만들어지는 모양이 나오지만은 거래량이 빈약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요, 가볍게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 좋아서 고점이니까. 그러면 이런 건 보통 우리가 가격으로 얘기하면 어쨌든 6,000원을 깨면서 밑으로 흘러내려와 있고, 그 다음에 웃단이 지금 7,000원이고 이평선이 122, 600, 6,600원이고 242, 6,300원 언저리지 않습니까? 요럴 때, 오! 아, 이거 컴퓨터를 껐다 켜갖고 이게 실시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저런 거는요, 기술적으로 여러분, 요런 종목은 이제 우리가 기술적으로 얘기할 때 저점에서 거래량이 크게 실리지 않는 상태에서 움직인 거고, 고점에 있으니까 가볍게 요럴 때는 또 그 중간짜리 6,000원에서 6,250원 플러스 마이너스가 기술적인 저항. 근데 여기를 거래를 확 싣고 올라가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갈 때가 7,000원 언저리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6,000원에서 7,000원 언저리로 올라오는 이 지점이 기술적으로 이런 거는 챙기는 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다시 누이고 하면서 고점에서 모양을 만들 거예요, 얘는. 대신 바닥단에 있는 거 있죠? 그것도 여러분들 아마 이종복이가 자주 얘기하는 주식인데 투투투투 들어오면은 내가 초성으로도 어차피 여러분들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는 초성이 히읗이고 한글과 컴퓨터 6글자.
그죠? 그 다음에 그거 <laughs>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이름도 까먹었어. 이스트 소프트 그러면 이스트 소프트 그러면 6글자고 초성이 이응이고, 그렇다고 이응직랜드 아니에요? 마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잘못 듣는 건가요?
전문가님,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laughs>
한글과 컴퓨터, 이스트 소프트 다 말해놓고 초성 얘기하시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히읗으로 시작하고 <laughs> 이응으로 시작하고.
<laughs> 정말 듣다가 저희끼리 오잉? <laughs> 아, 그래요. 이게 이종복 전문가께서 이런 식으로 <laughs> 전문가님.
네.
나는 이종복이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있을 수 있고.
아.
마치겠습니다.
아니, 이종복 전문가께서 이렇게 퍼포먼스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사실은. 야, 이게 다 마치 시크릿인 것처럼 하면서 포장지는 그렇게 되어 있지만 알고 보니 투명 포장지인 거죠? 안에가 다 보이는 겁니다.
맞아요.
이런 배려.
아, 돋보기 같아요, 돋보기.
이거 그 배려죠. 그렇죠. 돋보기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네.
자, 이렇게 힌트를 계속 또 주시고 계시는데.